안녕하세요 여러분. 일일 운세를 전해드리는 오로라 데일리 아르카나입니다. 2월 9일 월요일의 아르카나는 컵 4번, 펜타클 3번 카드예요. 월요일은 왠지 모르게 정신이 없다는 느낌을 받는 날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. 여기저기에서 요청이 동시에 들어오거나 약속을 잡으려 하는 곳들이 많아지거나 여러 가지 정보를 듣게 될 수 있어요. 이미 2월 8일 일요일부터 이 에너지를 일찍 느낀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이런 요청들이 대부분은 이번 주 안에 정리해야 할 일들이 몰려오는 경우일 거라서 왠지 모를 책임감과 예민함이 동시에 생겨나기 때문일 수 있겠어요. 미디어에서는 조직, 팀, 인물의 방향 전환이나 재정비와 관련된 소식이 눈에 띌 수 있어요. 제도나 정책에 대해서 아직 결정되지는 않았지만 논의 중, 검토 단계, 변화 가능성과 관련된 소식이 들려올 것으로 보여져요. 연예계에서는 중단됐던 일정이나 활동을 다시 시작하는 소식이 들려올 수 있어요. 프로젝트 재개, 활동 복귀, 일정 조정처럼 다시 활동하는 인물이나 그룹에 관심이 쏠릴 수 있는데 컨셉을 변경한다거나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는 모습이 주목을 받을 수 있겠어요. 일상에서는 연락이 없던 곳에서 진행 상황을 알려주는 소식을 듣게 될 수 있어요. 답이 없던 회사, 거래처, 기관, 누군가로부터 확인이 다 됐다거나 이번 주 중으로 결정이나 안내를 해주겠다는 연락이 올 수 있어요. 이건 확정이 되는 게 아니더라도 답답함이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될 거예요. 무언가 갑자기 빨라지거나 지연이 되는 현상을 겪게 되기도 해요. 출퇴근길 대중교통이 지연되거나 엘리베이터, 은행, 전화상담 대기 시간이 증가하는 것과 같이 크진 않지만 소소한 불편이 몇 가지 생길 수 있어요. 그리고 무언가 예정된 일정보다 빨라져서 여러분이 당황하게 될 수도 있는데요. 도착 예정 시간을 확인하고 나갔는데 갑자기 빠르게 도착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고 예상 시간보다 빠르게 연락을 받게 돼서 놓칠 수도 있기 때문에 하루를 조금 더 이른 시간부터 시작하고 이동은 시간적 여유를 두고 여유롭게 이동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갑자기 여러분에게 의견을 묻거나 결정 권한이 있는 것도 아닌데 여러분이 결정을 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. 기존의 계약이나 조건을 다시 확인하거나 협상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이럴 때 무조건 다 수용하기보다는 명확하게 선을 긋거나 데이터나 프로세스 기반의 답변을 하시는 것이 유리한 날이 될 거예요. 건강적으로 특히 신경을 써주셔야 하는 부분이 보이는데요. 하루가 지날수록 집중력이 급격하게 떨어지거나 몸이 무겁거나 머리가 멍하거나 으슬으슬함이 느껴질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다음날 감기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해 보여요. 영상에 링크되어 있는 주간 운세를 통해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 주간 운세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그럼 2월 9일 월요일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